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 빨간 지네를 잡고 다음 탑을 올라왔으니까 마저 또 다음 층계로 가야지. 다음 구역은 이제 부화의 영역, 불이 들끓네. 정화시키고 했으니까 세이브도 하고. 가자 가자 가자. 여기서는 일단 이 각인, 뭐라 해야 돼 이거, 대장간 같이 생겨먹은 이상한 재단 같은데 각인이 지금 폐여가지고 없는데 이걸 찾아서 와서 끼우면은 여기 오른쪽에는 요 발판이 내려와서 다음 구역으로 지나갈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우선 각인을 찾으러 왼쪽으로 가라. 가다 보면은 이렇게 뮤샤가 둘러싸여가지고 안절부절 못하고, 그래도 여기서는 유고 이름을 냅다 외치지는 않네. 먼저 피해 있으란 말은 안 했는데 저렇게 도망가 버리네. 아야. 아, 내꺼 저거. 아이고 아쉬워라. 세상 밝은 표정. 갑자기 훈계 타임이 되고. 아, 잔소리. 으아. 그래도 얘는 싫은 것 같진 않고. 저렇게 빵긋빵긋 웃나. 사용자 문제였다. 근데 얘가 왜 말이 존댓말했다가 반말했다가 왔다 갔다 한대? 이상하네. 이렇게 아무튼 각인을 챙기고. 참 잘 웃는 친구야.
뭐 고민거리가 있으면은 얘기는 들어주겠다. 근데 얘는 아직은 말할 생각이 없다. 뭐 앞으로도 없을 것 같긴 한데. 뿅. 괜히 승질이고. 여기 뭐 딴 것도 없나? 없었던 것 같네. 돌아가자. 먼저 정리 좀 하고 됐다. 에다가 각인에 끼우고 오른쪽 발판이 내려오고. 근데 저렇게 원래 느긋하게 내려오나? 좀 빠릿빠릿하게는 안 되나? 그러고 이제 진행하고. 여기는 익숙한 문양이 바닥에 박혀있는데 요거는 이제 마스크를 써라. 쓰자. 쓰면은 다리가 하나 보이게 되고, 여기 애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미리 잡아두고, 잡았으면은 요 스위치를 밟으면은 발판이 올라오고. 됐어, 이제 벗어. 가자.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피나를 만나게 되는 이벤트 장소에 도착을 하게 되고, 아, 피나가 이쁘긴 참 이뻐. 씩씩하게 조곤조곤 상황 설명도 잘해주고 배려도 할 줄 알고. 눈치껏 빠릿빠릿하게 이야기 진행도 해주고. 근데 피나는 딱 잘라서 거절하고 이유는 설명을 안 해주고, 애가 살짝 당황하고 승질도 부리고.
에포나인가? 톨도 같이 왔네. 꼬챙이. 팩트가에서 의절당한 불효자식이자 신전기사단 부장. 젊은 신전부장 때 시간을 벌기 위해 지상에서 목숨을 잃었을 여모. 톨팩트. 그게 거기 있는 남자 이름이다. 과거 이력부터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앞에 마인이 붙었네. 어둠의 일족에 협력을 하고 있다. 이름을 말해줬는데도 꼬챙이라고 부르네. 내가 많이 날카로워졌어. 말 잘하던 거는 어디로 가고 화가 단단히 났어 지금. 처음 게임 시작할 때 잠깐 글귀가 나왔었는데 한 가지 임무가 있다고. 그게 톨팩트 말살. 너무 빠르다. 이번엔 에포나가 당황하고 위험해 보이니까 여신부터 뒤로 빼주고. 참 착해 애가. 유고는 아직도 화가 단단히 나있고.
예. 아, 무서워, 무서워. 아, 내가 요걸 가지고 저렇게 들러붙는 애를 어떻게 상대를 하냐. 에, 아, 아파라. 아, 아, 오지마. 아, 오지마. 아, 와리가리 치지마. 아, 아, 하지마. 뭐, 패배 이벤트여도 상관은 없는데, 아야야야야. 그렇게 고생해서 이기고 싶지는 않고, 근데 맞기는 싫고, 아, 참 기분 더럽네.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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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정신 사나워. 하지마. 맞추기 참 더럽게 힘드네. 가만히 있든가. 뭐 이렇게 신나가지고 오도방정으로 돌아댕겨. 아, 하지마. 아, 아, 아. 아이고, 아파라. 피떡이 돼버렸네. 좀 실망한 것 같은데, 피나도. 에프나도 실망하고. 뭐 이겨보려면 이겨보긴 하겠는데 손가락이 아파. 못하겠어. 그래도 유일하게 님자 붙여가면서 불러주는 것 같다, 자바가. 아니 뭐 저기 어둠의 일족이랑 유익인이랑 역사가 좀 깊어서 그런가. 뭐 그건 다른 작품 하면서 알아보면 되는 거고 여기서 할 얘기는 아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입이 방정이야.
에포나가 여기선 당황하는 모습밖에 안 보여주네. 방금 유고 맞지 않았냐? 아우, 많이도 오셨네. 너무 늦게 눈치채는 거 아니냐? 저렇게 맨 앞에 서 있는데. 용. 갈레온 표정이 하나같이 참 진품이야. 정신을 놔버렸네. 아직도 화가 단단히 나 있어. 위험하지, 위험해. 죽었던 줄 알았던 애도 살아있고, 그 친구가 적으로 돌아서고, 그리고 여신이 납치를 당하고. 유니카가 여기 이렇게 낑겨 있었었나? 방금 왔구나. 앞만 봐도 어디 풀 캐러 가는 모습이야.
이제 흑진주 관련해서 여신들이 왜 내려왔나? 이거는 유니카 편에서랑 대사 차이가 별 없네. 아예 없는 것 같네, 여기 부분은. 검은 진주가 짱짱 세고 뭐하는 물건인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고, 그걸 다룰 수 있는 거는 이제 누가 있나? 오직 여신님들만 다룰 수 있다. 그 검은 진주가 뭐로 만들어졌나 이런 거는 설명은 안 하는구나. 하긴 이거 다음, 응? 언제지? 응? 이게, 에? 아무튼 나피시팀이 이 뒤였나? 아무튼 간에 연도 생각이 안 나가지고 거기 지금 정신 팔리네. 집중하자. 이. 어디까지 했냐 이거. 뭘 잘 알았어. 난 모르겠다 야. 사태가 조금 심각하다. 돌 얘기도 나오는 거 보니까 거의 다 얘기는 한 것 같은데. 유고는 아직도 화가 덜 풀려가지고 다 죽여버릴 거야 이 상태고. 틀린 말은 아니지. 선을 넘어버리네 근데.
저 칼 뽑는 거는 마음을 상대할 때는 뽑는 걸 못 봤는데 같은 팀은 위협 용도로는 잘 뽑는구나. 기가 세 아주. 아니지, 기가 센 게 아니지. 미친놈이지 그냥. 팩트 가문 캐릭터들은 다 이런 식인가 근데? 멀쩡한 애들을 얼마 못 보는 것 같네. 그래, 통솔 좀 잘해봐. 계속 투덜투덜투덜. 여태하던 대로 혼자 하겠다. 이렇게 전원이 모인 수색대는 겨우 본래의 임무를 개시했다. 그러나 배신자의 존재, 그리고 여신 피나가 붙잡혔다는 사실이 그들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다. 그리고 유고는 어두운 불꽃 같은 감정을 품고서 홀로 탑의 탐색을 재개했다. 유고는 다른 대화 이벤트가 더 없었나? 얘는 강화 셔틀이고, 그냥 조심히 가라는 말밖에 없고, 딴 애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너는 초면이구나. 유니카 찾고 이제 막 돌아왔다고. 딴 말은 없고, 유고는 대화 이벤트가 여기서 끝이었네. 근데 시간이 적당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